안녕하세요. 베넷양입니다. 오늘은 에코백 스타일로 된 가방을 한번 떠볼 텐데요. 저는 실을 요 램스울 요거 두 벌을 사용했고요. 코바늘은 모사용 요거 보시면 3mm라고 돼 있는데 모사용 5호 준비하시면 되세요. 혹시 그 반짝이 실 같은 그런 실로 이렇게 합사해서 같이 뜨시려면요, 요 코바늘을 한 호 더 큰 6호 바늘로 뜨시면 되세요. 그러면 저는 요거 뜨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뜨는 방법 알려드리기 위해서 사이즈를 좀 작게 해서 뜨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어차피 뜨는 방법은 같기 때문에 그 코스만 늘려서 떠주시면 되기 때문에 제가 이거 뜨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우선 사슬로 코스를 잡아주실 건데 3의 배수로 맞춰서 잡아주시면 되세요. 그러면 저는 21코를 잡아서 뜰게요. 저 원래 그 가방은 그 바닥 코스를 60코 잡아서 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거를 21개 잡아서 우선 뜨는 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사슬 21개를 뜬 거고요. 무늬를 뜨시기 전에 먼저 사슬 2개를 떠주시고요. 마지막에는 여기 마지막 사슬 코 뜬 요 마지막 코는 손으로 잡아서 표시해 주시고요. 그리고 사슬 하나, 둘 떠주시고 실을 감아서 여기 손으로 잡아놓은 요 표시해둔 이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 그래서 여기 코마다 한길긴뜨기 한 코씩 계속 떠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21코를 다 떴고요. 마지막 반대편에도 쭉 한길긴뜨기 한 코 시켜서 끝까지 떠주도록 할게요. 같은 자리에 여기 마지막 여기는 한길긴뜨기가 하나에 두 코가 들어가게끔 될 거예요. 그 다음은 한 코씩. 이렇게 마지막 코까지 떴고요. 처음에 사슬 두 개 뜬 요거는 코로 치지 않기 때문에 요 다음 코부터 쭉 하셔서 한 바퀴를 돌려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마지막 빼뜨기는 처음 사슬 두 개가 아닌 하나, 둘, 세 번째는 옆에 보시면 한길긴뜨기 여기 머리코가 되는 거거든요. 보시면 항상 코는 요 기둥을 기점으로 오른쪽에 있어요. 그래서 처음 한길긴뜨기 머리코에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 해주시면 되세요. 그러면 이렇게 바닥 부분 1단 완성이 되고요. 그 다음 다시 한 번 더 떠줄게요. 사슬 두 개 떠주시고 같은 자리에 한길긴뜨기 한 코, 이렇게 해서 코마다 한 코씩, 한길긴뜨기 코마다 한 코씩 한 바퀴 쭉 돌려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끝까지 떴고요. 마지막에 보시면 요거는 코가 아니에요. 여기 사슬 하나, 둘, 세 번째가 여기 뒤에 한길긴뜨기 머리코 여기에 빼뜨기 해주시고요. 자, 이 다음부터는 무늬뜨기 올라갈 거예요. 무늬뜨기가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 반복적인 패턴이라서 한 번만 이렇게 보시면 금방 이해가 되실 거예요. 사슬 두 개 떠주시고요. 그리고 실을 두 번 감아서 어디에 뜨냐 하면요. 처음 여기 하나, 둘, 세 번째 자리에 여기 우리 처음에는 요 사슬 두 개를 떴죠. 여기 요 자리 두 개 뜬 우리 여기 빼뜨기 한 자리예요. 빼뜨기 한 코 여기서부터 출발해서 하나, 둘, 세 번째 코에 두 길 긴뜨기를 떠주세요. 한 번, 두 번, 세 번. 그리고 그 다음 한길 긴뜨기를 떠줄 건데요. 어디에 뜰 거냐 하면 우리 처음 여기 빼뜨기 했던 요 자리에 하나, 그 다음 자리에 하나, 두 코를 떠줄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어떻게 뜨냐 하면 이렇게 안쪽에서 코를 보시고 한길긴뜨기 하나, 그 다음 자리에 한길긴뜨기 하나 뜨면 모양이 이렇게 나와요. 다시 두 번 감아서 다시 요 우리 두길긴뜨기 뜬 이 자리 다음 코부터 세워주세요. 다음 코부터 하나, 둘, 셋. 세 번째 자리에 바늘을 넣어서 두 가닥 나오고 다시 또 두 가닥 나오고 마지막 남은 두 가닥 나오고 이렇게 하면 두길긴뜨기 한 코를 뜬 거고요. 실을 감아서 그 다음 우리 여기 두 코 건너뛴 이 자리에 한길긴뜨기 한 코씩 떠주는 거예요. 이렇게 안쪽으로 와서 보시면 한길긴뜨기 하나, 그 다음 자리에도 한길긴뜨기 하나. 그러면 패턴이 이렇게 나옵니다. 다시 두 번 감아서 두 길 긴뜨기 뜬 자리 말고 그 다음 자리부터 하나, 둘, 셋. 세 번째 자리에 두 개 긴뜨기 한 코. 실 걸어서 두 가닥 빼주고 다시 실을 걸어서 두 가닥 빼주고 다시 실을 걸어서 두 가닥 빼주고 이렇게 하면 두 개 긴뜨기 한 코를 떴고요. 우리 여기 두 코 건너뛴 여기에 한길 긴뜨기 한 코씩 떠줄 거예요. 이렇게 한길 긴뜨기 코마다 한 코씩 두 코. 보시면 무늬가 이렇게 나오는 게 보이죠? 요거를 쭉 끝까지 한 바퀴 끝까지 떠주시면 되세요. 마지막엔 여기 우리 두 길 긴뜨기 요 뜬 요 머리코에 어디 빼뜨기일지 모르겠으면 보시면 여기 처음 우리 사슬 두 개 떴죠. 하나, 둘, 세 번째 자리라고 보시면 되세요. 여기 두 개 긴뜨기, 여기 머리코.
빼뜨기 하시면 이렇게 무늬가 이렇게 나오죠. 그 다음 사슬 두 개 떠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냐면 실을 감아서 우리 여기 앞에 한길긴뜨기 두 코 떴잖아요. 여기 보시면 우리 처음 여기는 한 코 건너뛰고 그 다음 한길긴뜨기 두 코 떴던 여기 보시면 보이시죠? 여기 코에 한길긴뜨기 한 코씩 떠주시면 되세요. 한 코씩 떠주시고 다시 실을 두 번 감아서 어디에다가 뜨냐 하면 여기 원래는 여기 두 개 긴뜨기에 이렇게 실을 걸어서 뜨는데 그렇게 하니까는 요 무늬 모양이 생각보다 안 이쁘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보시면 어디에 뜰 거냐면요. 여기 두 개 긴뜨기 앞쪽으로 쭉 보시면 여기 사이 공간이 있어요. 머리 쪽에, 머리코 쪽에 이렇게 보시면 보이시죠? 여기 사이에 바늘을 넣어서 걸어뜨기를 해줄 거예요. 두 개 긴뜨기 이렇게 두 가닥 통과하고 두 가닥 통과하고 그러면 모양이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떠야 예쁘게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여기 중간에 걸어서 떴더니 이게 왔다 갔다 하면서 모양이 유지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여기 한 코 건너뛰고 그 다음에 한길긴뜨기 한 코씩 두 코, 이렇게 한길긴뜨기 두 코 떠주시고 실을 두 번 감아서 보시면 요걸 살짝 당기면 여기 보시면 공간 여기 보이시죠? 여기에 바늘을 넣어서 두 개 긴뜨기 두 가닥 두 가닥 두 가닥 저렇게 빼주면 이렇게 무늬가 나와요. 한 코 건너뛰고 한길긴뜨기 두 코, 두 번 감아서 사이 공간에 두 개 긴뜨기 머리코 쪽에 보시면 공간이 보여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무늬가 이렇게 나옵니다. 한 코 건너고, 그래서 이 과정을 끝까지 반복해서 떠주시면 되세요. 마지막에 어디에 뜨냐 하면 이번에는 우리 처음에 여기 한길긴뜨기 두 코 이렇게 떴잖아요. 처음 한길긴뜨기 뜬 머리코 모르겠으면 여기 사슬 하나 둘 세 번째 여기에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 보시면 무늬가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처음에는 이렇게 한길긴뜨기 두 단 그냥 떠줬고요. 그 다음에는 쭉 무늬를 떠주고 마지막에 마무리는 짧은뜨기로 해서 가방끈을 이렇게 달아줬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거를 총 무늬를 보시면 20단을 반복해서 떴어요. 그래서 요 한 무늬가 요 두 단의 세트잖아요. 그래서 총 10세트를 쭉 반복해서 떠줬어요. 그래서 원하시는 높이만큼 단 올라가면서 떠주시면 되세요. 그러면 저는 요거 조금 더 떠서 마지막에 가방끈 다는 방법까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거 빼고 보시면 이렇게 무늬 다 떠서 가지고 왔고요. 처음에는 사슬 하나만 떠주시고 코마다 짧은뜨기 한 코씩 떠주시면 되세요.
짧은뜨기 다 떠서 가지고 왔고요. 여기 처음 짧은뜨기 떴던 코에 바늘 넣어서 빼뜨기 해주시고요. 가방을 이렇게 딱 보시면 딱 바닥에 놨을 때 보통 보시면 여기 옆에 부분이 사선으로 이렇게 올라가게 돼 있어요. 그럴 경우에 앞뒤로 코스를 똑같이 짧은뜨기를 뜨게 되면 약간 좀 언밸런스하게 가방끈이 떠지기 때문에 그걸 약간 유연성을 가미해서 떠주시면 되세요. 어떻게 뜨냐 하면요. 우선 사슬 하나 떠주시고 짧은뜨기를 쭉 떠주세요. 쭉 떠주는데 제가 뜬 거는 저 사슬 60코를 뜬 거는 총 코수가 120코가 돼요. 왜냐하면 앞뒤로 해서 60코, 60코씩 이렇게 떴기 때문에 120코가 되거든요. 그거를 4로 나누면 30코씩 딱딱 떨어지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딱 봤을 때 만일에 옆에가 직각으로 잘 올라가게 떠져 있는 상태라면 이쪽으로 보시면 15코, 15코 이렇게 양쪽을 뜨면 30코가 되잖아요. 이렇게 양옆으로. 그리고 가운데는 30코가 남게 되고, 그러면 딱 이상적으로 예쁘게 딱 떠지는데 떠보시면 아시겠지만 약간 사선으로 올라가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코스를 딱 맞춘다 생각하고 뜨지 마시고 약간 유연성 있게 코스를 한두 코씩 왔다 갔다 하면서 끈 균형을 맞춰준다 생각하시고 떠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저도 뜨면서 끈 위치를 이렇게 잡아주기 때문에 우선은 저는 딱 옆으로 봤을 때, 딱 봤을 때 한 코 정도가 옆으로 이렇게 이쪽 면으로 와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하나, 둘, 셋, 넷, 한 코를 더 떠주도록 할게요. 6코를 뜨면 하나, 둘, 셋, 넷, 5개가 와있게끔 되거든요. 예를 들면 이렇게 반을 딱 접었을 때 한 4코 정도가 이쪽 면으로 와 있다. 그럼 이쪽에 4코, 여기 뒷면에 15코를 떠줘야 되니까 플러스해서 15 더하기 4는 19잖아요. 그래서 총 19코를 떠서 그 다음에 끈은 사슬을 저는 90코를 떠줬거든요. 요거는 작은 사이즈니까 제가 대략 한 30개 정도 뜰게요. 이렇게 30개 정도 뜨고 저는 여기 코수가 작으니까 11코를 띄우고요.
60코를 뜨신 분들은 여기가 가운데 부분이 30코를 건너뛰게 되겠지요. 여러분들은 31번째 자리 짧은뜨기 하나 떠주시고 떠보시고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코를 뜨고 딱 반 접었을 때 보시면 저는 약간 좀 유연성을 발휘해서 반 정도 위치를 맞췄어요. 이렇게 가방끈 위치를 잡으시면 되세요. 몇 코 정도는 옆으로 왔다 갔다 해도 이 뜨개 가방이기 때문에 크게 표시가 안 나요. 그래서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앞뒤로 끈 위치를 맞춰준다 생각하고 떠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마지막 끈 위치는 여기 뒤에 끈 위치 맞춰서 떠주시고 짧은뜨기 떠주시고 나머지 부분 짧은뜨기 한 코씩 떠주시고 처음 짧은뜨기 떴던 코에 빼뜨기 해주시면 대략 이렇게 끈 위치가 맞아요. 그래서 그 다음 요 다음 단부터는 짧은뜨기를 코마다 한 코씩 쭉 떠주시면 되세요. 여기 사슬 코 뜬 부분에도 마찬가지로 짧은뜨기 하나씩 쭉 떠주시면 되세요. 그런 식으로 해서 쭉 짧은뜨기로 끈을 쭉쭉 이어서 떠줄 텐데요. 요 가방뜨기를 총 몇 단을 떠서 올렸냐면요. 보시면 여기 보시면 이렇게 끈 넓이가 총 짧은뜨기 3단으로 이렇게 떴어요. 그래서 보시면 저희 이제 단수 시작이잖아요. 그래서 여기 원하시는 끈 두께만큼 떠 올려 주시면 되세요. 저는 여기 3단을 떠 올렸지만 여러분들은 4단, 5단까지 떠 올리셔도 상관은 없으세요. 이렇게 뜨시면 가방 완성이고요. 뜨시다가 궁금한 거 설명이 더 필요한 부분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답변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러 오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